저희가 아 이천십팔 년 첫 브이앱이에요, 여러분.
아, 그래? 우리가?
아니야?
맞아요? 어.
맞아요? 맞죠?
오.
네, 이천십팔 년 첫 브이앱을 저희가 개시를 했습니다.
첫 번째 브이앱을. 역시 원래 첫 번째는 제일 핫한 사람이 하는 거거든.
아, 네.
그래서 우리가 어?
아, 핫해요?
어?
핫해요? 어느 쪽으로 핫하죠?
어떻게 지금 되게 따뜻해요.
<laughs> 아, 그래서 핫하다고?
어, 지금 되게 핫해요 지금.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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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봐드림. 그리고 아까 해돋이 보러 간 사람들도 있대요. 저기, 예.
아, 해돋이 그래. 해돋이 많이 보겠다.
저는 해돋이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본 적 있어요?
아, 진짜? 나는 한번 봤어요.
어.
그 부산의 광안리 해수욕장 알죠?
음.
거기 앞에 굉장히 큰 찜질방이 하나 있어요.
어, 아, 바다 보이는 찜질방.
알아요?
어, 얘기해줬어.
어, 맞아.
어.
어, 거기에 통유리가 있어.
어, 맞아, 얘기해줬어.
그러니까 내가 굳이 어 벌벌 떨지 않으면서, 아, 어, 그렇지.
어, 맞아, 얘기해줬어. 어, 맞아, 얘기해줬어.
오케이. 벌벌 떨지 않으면서도 어, 그래, 네.
<laughs> 어, 예, 예.
이렇게 누워가지고.
아, 그렇게 보는 거구나. 되게 좀 편하게 해돋이를 딱 볼 수 있는 곳이네.
그렇지. 계란을 까먹은 식혜와 함께.
어, 나도 한 번쯤은 해봐야겠다, 해돋이 보는 거를.
재밌어.
어, 그래?
좀 뭔가 올라오는데 느낌이 와, 멋있다.
음.
자연은 정말 위대하구나 를 느끼면서 너의 새해 소원은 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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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laughs> 어, 네, 네, 내 새해 소원?
어, 갑자기 너는?
나? 나는 어떤 사람이 되겠다? 나는 딱히 그건 없어. 그냥
응. 아, 우선 사람이 되겠다.
아니 <laughs> 뭐 그냥
<laughs> 비슷한 게 있는데 아이스크림을 던지는 거 되게 신기하다.
구나. 어, 어, 진짜 신기하다. 우와, 그럼 이거 던지고 나서는 그 달콤한 냄새 진짜 가득하겠다.
그니까
와, 이거 민우 형 미치겠는데?
땅바닥에 <coughs> 야, 좀 줘봐. <laughs>
자, 에스토니아 하루에 일곱 번 먹기입니다. 새해를 기념하기 위해 하루에 일곱 번 식사를 하고요.
와, 일곱 끼를 먹는다고?
네, 칠이 행운의 숫자라서 그렇대요.
어,
솔직히 저는 에스토니아 너무 가고 싶네요.
좋네요.
네, 하루에 일곱 번 음, 먹을 수 있지.
하루에 일곱 끼. 욕 먹지 않고 음식만 일곱 번 먹기.
그치? 전통문화, 전통문화니까 일곱 번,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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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너무 좋다. 그렇지, 어쩔 수 없지. 어쩔 거야. 많이 먹는데. 내가 이걸 많이 먹어야 풍요와 재물을 상징하는데.
그치, 그치, 해야지.
어. 듣고 있죠? 네.
일곱 번, 와, 일곱 번, 어, 나 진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서도 한국과 비슷한 점이 존재합니다.
에, 뭐죠?
뭘까요, 여러분?
뭐죠?
일곱 번.
예.
칠! 칠이라는 숫자 행운의 숫자다.
예, 예.
한국도 그렇잖아.
예, 예.
네?
네.
럭키.
예?
네?
예.
아, 한국은 삼인가?
아, 그거 뭐, 아, 아니, 근데 한국은 뭐 딱히 그런 거 없지 않아요?
삼, 삼인 것 같은데?
개개인마다 다르지 않나? <laughs>
오케이, <laughs> 그래서 오케이. 너 몇 번 좋아해?
예, 그래서 저요?
음.
전 사백이십구 번 좋아합니다.
어, 아, 네 생일이라서?
예.
아, 네.
어, 생일에서 나 잠깐만 생일에서 얘기 나온 건데 혁진 생일날 영상 올라갔잖아요.
어. 어. 네.
그거 뭐 이제 아 진짜요?
정말 짜증나는 날이었어요. 음.
그거 이제 밥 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니까 그걸 제가 이게 더유닛 때문에 밥을 못 사줬는데 꼭, 꼭 사드리고, 어, 너 이거 자, 이거 보고 내가 사줄게.
<laughs> 예, 예, 예. 그쵸 그쵸. <laughs> 아니 말고 전 밥 먹고 싶어요.
밥.
네.
그럼 알겠어.
밥 먹고 싶어요.
그 여기.
아 여기도 밥이 있구나.
어, 어.
어, 어. 잘 먹겠습니다. 이거 혁진이가 사주는 밥이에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장난이고 내가 진짜 밥 사줄게요.
아 네.
그거는 따로 우리 영상 찍더라도 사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막 길에서도 이제 인, 그 소가 만약에 길 도로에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은 소가 비킬 때까지는 차가 못 간다고 들었어요.
아, 그 정도야.
음, 음.
너 인도 가서 살면 되겠다.
저요?
응.
저 왜요?
너 되게 소 닮았잖아.
소 닮지는 않았고 소 눈을 가졌죠.
아.
깊은 눈.
네.
슬픔이 뭔가 있는 그런 어떤 음, 깊은 눈, 소 눈.
소는 그 소지섭 선배 그 저기 연기자분처럼 그 깊은 눈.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깊은 눈.
한번.
거의 한 수심 팔 미터 정도 됩니다.
<laughs>
<laughs>
아, 이거 허우적 허우적. 아, 오케이.
죄송합니다.
<laughs>
터키는 소금 뿌리기래요.
네. 어.
그래서 문을 열고 문간에다가 소금을 뿌리는 거래.
네.
음. 음.
가정과 사업의 평화를 뜻한다고 하네요.
음.
여기서 내가 또 무슨 말 할 것 같아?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게 있죠?
<laughs> 비슷하겠죠? 소금을 뿌리죠. 뭐 간혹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거나 어, 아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거나 아군을 띠고 있는 그런 곳에 다녀 뭐 오거나 뭐 이런 이런 것들.
예. 오면 그, 예, 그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집 앞에 찬용이가 있으면 그냥 소금을 뿌리는 거야.
<laughs>
어. 아이 이러면서 어, 재수를 이제 올리는, 네, 그런 거지.
예. 네, 맞아요. 음. 자정, 예, 자정이 되자마자 창문 밖으로 물을 뿌린대요.
오.
자, 액운을 씻어내고 좋은 운이 들어올 수 있도록 청소한다는 의미인데, 자, 이거 물 밖으로 뿌릴 때 밑에 혁진이 있었으면 좋겠다.
음. <laughs> 아, 내가 방금 그거 상상했어.
아, 진짜로?
에이, 뿌렸어. 아, 뭐야, 뭐야! 이러면서 그냥 옆에 지나가다 맞고 또.
음. 막내즈 브이앱 자주 보기.
음.
음. 아, 우리 둘이 하는 브이앱은 또 처음인가?
아, 둘이서는 처음이야?
몰라, 나도. 그래 물어본 거야, 너한테.
단둘이는 처음인 것 같아.
아, 그래? 그래, 우리 앞으로 자주 하자, 그럼 우리 둘이.
그래, 그래, 의미 있네.
어.
근데 자주 하면 의미가 없지 않을까?
왜? 자주 하면은 우리 어? 서로 같이 소통하고 얼굴 보고. 그쵸, 여러분?
그렇죠.
야.
그치.
음.
<coughs> 뭐 그런 것도 재밌겠다. 캔맥주 하나 놓고.
어, 캔맥주. 어, 그럼 지금 빨리 지금 빨리 사와.
<laughs> 오징어 and 땅콩 토크.
아, 오징어.
오땅 토크 어때요?
아, 오징어를 안 먹으면 돼. 딴 거 사주면 안 돼?
괜찮죠? 뭐 한치?
아, 아니 안 먹어. 말고 그거 사줘.
너 입이 고급지구나.
그 멸치랑 땅콩이랑 아몬드랑 같이 들어있는 통이 있어요.
아, 뭔지 알아요. 네, 그거 맛있죠.
예, 그거 그거 사줘. 예, 그거 사줘요.
그 커피 땅콩.
음, 음. 아 커피. 아, 안 돼, 달아.
지포.
아, 안 돼, 딱딱해.
맛있는데 지포. 네. 아무튼 뭐 그런 거 뭐 오땅 타임.
음.
오땅 타임 이런 거 되면은 가능하면 한번 해보고 싶네요.